여러분 반갑습니다. 대박경매티비입니다. 오늘은 공기 좋은 시골에 위치한 신축급 물건을 소개해 보려고 하는데요. 겉으로 보기엔 주택이지만 건축물 대장에 등재된 건물의 용도는 제이 종 근린 생활시설로 등재가 된 물건입니다. 물건이 위치한 곳은 충청북도 영동군에 소재하는 토지와 건물입니다. 이억 오천대에 감정이 된 물건이 폭락을 하면서 일억 삼천대까지 떨어진 물건입니다. 이번 시간에도 이 물건에 관한 모든 정보를 군더더기는 쏙 빼고 엑기스만 골라서 영상에 담았습니다. 본격적으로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시청료라 생각해 주시고 대박경매TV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일단 이 물건이 위치한 곳을 지도로 살펴보면 소재지는 충청북도 영동군 용산면 한성리에 위치한 단독주택과 토지인데요. 서북측으로는 대전광역시가 위치하고 있고 이쪽으로는 옥천군, 금산군이 위치하고 있고 지도를 좀 더 확대해보면 물건지 북측으로 경부고속도로가 지나가고 있고 이쪽으로 영동아이씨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지도를 좀 더 확대해보면 북측으로 초강천이라는 하천이 흐르고 있고 이 마을은 충북 영동군 용산면 한성리에 위치한 동화마을이라고 하는 전원주택단지로 이루어진 마을로서 주위는 단독주택 및 임야 등이 소재하는 지역으로 공기 좋은 시골 마을입니다. 제가 이 동네는 전에 한번 방문을 한 적이 있는데요. 올해 초에 방문을 했었습니다. 물건이 위치한 현장으로 가는 중인데요. 물건지로 가기 위해서는 초강천이라는 하천을 건너가는데 현재는 이 다리를 건너가는데 우측으로 다리를 신축 중에 있습니다. 물건지로 가는 이 도로 좌측으로는 하천이 흐르고 있습니다. 빠르게 이동해 보겠습니다. 이제 거의 도착을 했습니다. 앞에 보이는 건물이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볼 물건입니다. 제가 조금 전에 이렇게 물건지가 위치한 이쪽 마을에 도착을 했는데요. 이 다리는 현재 이용 중이고 이 다리를 신축 중에 있었습니다. 이 하천은 초강천이라는 하천인데요. 날씨가 가물어서 강에 녹조가 많이 끼어 있었습니다. 물건지로 좀 더 가까이 가보겠습니다. 주택까지는 도로 포장이 잘 되어 있고요. 토지의 경계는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건물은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이십일일 준공된 건물로서 구조는 일반 목구조의 칼라, 아스팔트 싱글 지붕 단층 건물로서 건물의 외벽은 드라이비트로 마감이 되었고 창호는 샤시 창호입니다. 경매지에는 제이종 근린생활시설 사무소로 이용 중이라고 나와 있는데 현장에 방문해보니 주택으로 이용 중인 것으로 보였고 건물의 기본적인 위생 및 급배수 설비와 난방설비, 전기설비 등이 구비되어 있습니다. 건물의 북측에서 바라본 전경인데요. 건물은 여기에 위치하고 있고 향은 동, 서, 남, 북이라 보시면 되고 보시는 것과 같이 주위는 전원주택들과 농경지, 임야 등이 있는 전원주택 마을입니다. 좀 더 가까이 가보겠습니다. 이쪽으로 건물 외부에 제시외 기역 삼 점 육삼 평에 목재 테라스가 설치가 되어 있고 건물이 이천이십이 년 칠월에 준공된 건물이라서 건물의 상태가 좋아 보입니다. 건물의 동측에서 바라본 모습이고 제가 조금 전 이쪽에서 이렇게 건물에 도착을 했고요. 이쪽으로는 나대지들이 곳곳에 보입니다. 건물로 좀 더 가까이 가보면 정확한 경계는 측량을 해봐야겠으나 토지의 경계는 이렇게 보이고 이쪽에 제시외 니은 창고가 있고 여기가 건물의 출입구이고 건물로 들어가는 마당에는 디딤돌이 설치가 되어 있고 이쪽 마당에는 잔디도 잘 심어져 있습니다. 토지가 두 필지인데 여기는 한성리 육백팔십일 번지이고 여기는 육백팔십이 번지인데 여기는 주차장으로 이용 중이었고 여기는 자풀이 많이 자라 있습니다. 지금 이 방향은 건물 남측에서 바라본 모습이고 건물 북측에 하천이 흐르고 있습니다. 건물의 외부는 이 정도로 살펴보고 감정평가서에 나온 평면도로 내부를 보시면 구체적인 평면도는 없고 개략적인 개황도만 나와 있는데 면적은 이십팔 점 일육 평으로 직사각형 모양의 건물입니다. 토지를 살펴보면 토지의 모양은 이런 모양으로 소재지는 충청북도 영동군 용산면 한성리 육백팔십일 번지 일대로 토지는 두 필지로 토지의 면적은 이백육십오 점 이구 평으로 두 필지 모두 지목이 대지이고 하늘에서 바라본 토지의 경계를 살펴보면 정확한 경계는 측량을 해봐야겠으나 토지의 경계는 이렇게 보여집니다. 주택으로 진입하는 이 도로는 영동군 소유의 도로라서 진입 도로에는 문제가 없겠습니다. 건물과 토지를 살펴봤는데 아직까지 대박경매TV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안 하신 분들 계시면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꼭 좀 눌러주세요.
경매지를 살펴보면 사건 번호 이천이십사 타경 일만 천팔십칠 청주지방법원 영동지원에서 이천이십오년 구월 이십삼일 매각되는 물건으로 소재지는 충청북도 영동군 용산면 한성리 육백팔십일 번지 일대로 부동산 임의경매로서 토지 및 건물 일괄 매각으로 토지의 면적이 이백육십오 점 이구 평이고 건물의 면적은 제시외 건물을 포함해서 삼십삼 점 육 평으로 최초 감정가가 이억 오천삼백구십일만 천삼백이십 원에 감정이 되었는데 두 번 유찰이 되면서 이번에 세 번째 경매가 진행 중인 물건으로 최저가가 일억 삼천만 이천 원까지 떨어진 물건입니다. 임차인 현황을 살펴보면 임차인 김모 씨가 전입신고를 하고 임차인으로 등재가 되어 있으나 말소 기준 권리보다 전입일자가 늦어서 대항력이 없으므로 이 물건을 낙찰을 받더라도 낙찰자가 인수하는 하자 있는 권리는 없겠고 제가 현장을 방문해보니 임차인이 거주 중인 것으로 보였습니다. 감정평가 현황을 보시면 토지가 이백육십오 평인데 일억 삼천오백구십삼만 오천 원에 감정이 되었고 건물이 이십팔 평인데 일억 천육백십칠만 육천삼백이십 원에 감정이 되었고 제시외 건물이 다섯 평가량 되는데 백팔십만 원에 감정이 된 물건입니다. 현재의 최저가가 일억 삼천만 원대로 토지대도 안 되는 가격까지 떨어진 물건입니다. 결론적으로 이 경매 물건은 낙찰 시 인수되는 하자 있는 권리는 없는 물건으로 충북 영동군에 소재하는 조용한 공기 좋은 시골 마을에 위치한 주택과 토지인데요. 건물이 이천이십이 년도에 준공된 건물이라서 현장에 방문해보니 건물의 상태도 괜찮아 보인 물건입니다. 최저가가 일억 삼천대로 토지 감정가도 안 되는 가격까지 떨어진 물건입니다. 주말주택이나 세컨하우스를 찾는 분들이 보시면 괜찮아 보이는 물건인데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신가요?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여러분들의 다양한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대박경매TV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까지 꼭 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한 번의 클릭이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저는 다음에도 또 다른 영상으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